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굽네 치킨의 신메뉴편입니다. 자, 굽네 치킨에서 또 스노윙을 또, 아유, 모티브를 해서 새로운 치킨을 또 출시를 했어요. 굽네 딥 치즈 치킨이라고요. 아, 뭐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뭐 블루치즈, 뭐 어쩌고 까망베르, 뭐 체다, 뭐 나오는데 어떤 또 이펙트한 또 딥한 치즈 맛이 나는지 여러분들한테 또 어, 소개해드리고, 오늘 또 편의점에 또 신상 또 과자가 또 나왔습니다. 에, 햄버거 맛 감자 스틱이라고, 에, 세븐일레븐의 피비 상품으로 요거 아주 솔직 평가, 진짜 햄버거 맛이 나나, 에, 평가해드리고, 마지막으로 또 포테이토 칩, 감자칩이 감귤 맛이래요. 유자치킨에서 질렸거든요. 깔끔하게 평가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굽네 치킨의 신메뉴 편입니다. 딥 치즈 치킨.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치즈가루 좀 떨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기다 대고 먹어야지. 일단은 데리베이크에다 입니다. 데리베이크. 음. 그 갓 구운 오븐 치킨이 아니고 굽네 데리베이크에다가 가루를 입혔네. 아. 이거 별로예요? 이거 드셔보신 분들이 별로라고. 일단 한 입 먹어보니까요, 깊은 맛은 모르겠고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예. 하나만. 좀 가루가 많이 있는 걸 좀 골라야겠어요. 요렇게 가루가 이빠이 좀 있는 거. 이렇게. 오! 야, 스노잉보다는 이게 뭔가 고급스럽다. 흔히 말하는 그냥 고급스러운 맛. 어, 아니 진짜로 치즈가루 맛이 스노잉 그냥 길거리에 분식점 가면 쉑쉑이 그냥 치킨이나 요런 거, 감자 같은 거 좀 약간 그런 약간 보편하던 맛인데 조금 뭔가 시큼하면서 고급스럽네. 어. 음, 약간 가루 자체가 프리미엄 딕하네요. 예. 깐따이 지스파 세 개 고맙습니다. 가루가 또 이렇게. 이 집에 나름 해자예요. 치즈가루 치킨 중에서 꼭 점주 업주분들이 치즈가루 아끼려고 씨부랄 막 존나 안, 된, 안 주는 데 있는데 이 집은 그래도 좀 해자네. 음, 아낌없이 오늘 뿌려주셨네요. 음, 해자 스타일.
단 느낌이 좀 약간 덜 나고요. 시큼하면서 그 치즈 특한 그 뭐 세 가지 치즈를 뭐 합쳤다고 했는데 그런 디테일함은 없고 뭔가 그래도 스노윙보다 나은 것 같아. 음, 내가 이게 딱 요점을 잡기가 좀 힘든데 까망베르 뭐 블루 뭐 그런 거 써있던데. 네. 사이보고 싶다님 한 개 또 깐따의 쿠퍼액 닉네임 바꿔라, 찔밥이 같은 새끼야. 네. 두 개 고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전 데리베이크를 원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지 기본 그 뭐 안에 있는 후라이드 느낌 그게 저는 좀 약간 별로네요. 어, 그 스노윙이 이제 기본 후라이드에다가 치즈가루를 입혔는데 요거는 조금 뭔가 부족한 느낌 드네. 근데 가루 자체는 솔직하게 인정한다. 어, 스노윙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가루 자체는. 이 와중에 닉네임 또 어, 시우퓨 리을미음 한 개 고맙습니다. 많이 안 다네요. 그 치즈 중에서 막 달짝지근한 치즈가 있는 반면에 좀 고소하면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막 많이 달달한 스타일의 가루는 아니네. 대전 사장님도 한 개 또 쓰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즈요? 짭짤한 건 모르겠고 되게 시큼시큼한 게 지금 많이 느껴져요. 음, 시큼시큼한 치즈가루. 가장 큰 특징은 시큼하네. 뭔가 약간 입맛 돋구네. 좀 더 밀어서 이거 이렇게. 감자 스틱은 세븐일레븐 겁니다. 네. 세븐일레븐 가시면은 피비 상품이에요. 피비 상품. 여기 이렇게 또 치즈가루 위에 있죠. 많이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제가 맨손으로 못 먹겠는 게 가루가, 음, 오늘은 마우스하고 키보드 중간에 만지면 좀 힘들 것 같아요. 느끼하진 않은데? 음, 느끼한 건 없는데요. 그냥 먹어야겠다. 음. 한 잔이요. 아, 이거 누군가요? 우리 뚜수님께서. 아이구야, 감사합니다. 요번 이제 제가 봤을 땐 새로운 큰 손인 것 같은데. 아, 저번 술 먹방에서 용녀예요, 용녀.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뚠수님. 햄버거 맛 감자스틱. 불고기 버거 맛. 이렇게 써있거든요. 네, 불고기 버거 맛이라고. 세븐일레븐의 상품입니다. 네, 얼마나 또 햄버거 맛이 나는가. 요거 한번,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맛일지 궁금하거든요. 네, 진짜. 뜯어봐요, 진짜. 네. 냄새 한번 일단 맡아보고. 자키자키 냄새 나는데? 추억의 과자 짜키자키. 간장 짭조름한 냄새. 음. 짜키자키 냄새가 나는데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과자는 일단 빨리 먹은 다음에 손을 한번 빨아봐야지 진짜 참미가 나오는 거야. 이거 인정하십니까? 요런 치토스나 썬칩 같은 거. 이거 인정하시죠? 그죠, 그죠? 인정 맞죠? 요런 과자류는 그렇다니까. 응. 막 마구마구 먹을게요. 자, 이제 손에 좀 웬만큼 묻었거든요? 한번 빨아봐야 돼요, 이거는. 예. 좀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 또 더럽다고 하지 말고 마우스 만진다고 이따 물티슈로 닦을게. 음. 한번 빨아봅니다. 햄버거 맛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나? 아, 뭔가 짭조름한 무슨 뭐, 아, 이거 뭐 근육문이 좋아하는 갈비덮밥 맛인가? 어. 뭔 맛이지? 이 감자 이거 칩 중에서 약간 프리미엄 느낌 나네요. 되게 부드러우면서 바삭하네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되게 감자 씨알 자체는 좋네. 칩 자체는. 아. 뭔가 짭조름한데 햄버거는 씨부랄 어그로야 이거. 음.
음, 맛은 있네. 이거 맛은 있네요, 여러분들. 가격이 보니까 천오백 원. 보통 눈물감자가 요 정도 하지 않나? 그 눈물감자 이제 군대 피엑스에서 제가 많이 먹었었고, 보통 자갑이나 이런 거 많이 드시는데, 요것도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짭조름하니 뭔가 칩 자체가 맛있고 부드럽고 겉은 또 바삭하고, 다만 햄버거 맛은 좀 오버합니다. 아, 굳이 햄버거 맛이라면은 그 롯데리아의 불고기 햄버거 니네 소스 아시죠? 예, 그 마요네즈틱한 약간 그 하얀색 그런 느낌하고 간장 부분한 그 데리야끼 느낌하고 섞인 그 느낌이 좀 많이 나요. 굳이 햄버거, 햄버거라고 씨부랄 인정해주면. 아. 맛있네. 음, 생각보다 맛있네. 양 많은데? 아닌가? 양 창렬인가? 음, 양, 저 아까 그렇게 먹었는데 이만큼 남았네요. 음, 데리버거 말고 불고기 버거. 그 노란, 그 하얀색 소스하고 그 데리야끼 소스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절묘화 됐을 때 그 느낌 나요. 아. 맞네. 여기 불고기 버거 맛이라고 써있네. 여기 밑에 글자로 써있어요. 음, 불고기 버거 맛. 세븐일레븐에 팔고 가격은 뒤에 천오백 원 하니까 통신사 할인 받으면 한 천몇백 원 하겠지. 천이백 원 뭐, 그 정도 하지 않을까? 어. 근데 내가 이거 감자칩 먹으니까 친구들아 무슨 개새끼가 사료 먹는 뭐 그 소리 나네. 참고로 개새끼는 강아지의 새끼입니다. 치킨이 진짜 맛없나 벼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 먹고 먹을게요. 생각보다 괜찮아서 먹는겨. 음, 개새끼가 사료 먹는 소리로 들리네. 맛있어요. 생각보다 괜찮아. 이거 먹을만한 것 같아. 쫄병스낵 바베큐 맛? 몰라, 씨부랄로마 이 쫄병 같은 새끼야. 응. 너 왠지 그 쫄병 스낵의 그 표지에 있는 그 새끼 그냥 캐릭터 닮았을 것 같아. 그냥 대갈통에다가 냄비 쓰고 씨부랄 새끼야. 어. 근데 언제적 쫄병 스낵이냐? 한물 갔지. 응. 기영이 같은 새끼네 저거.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진짜. 생각보다 괜찮네. 응. 오, 맛있다. 어, 빠니까 맛있네.
음, 빨아야 돼. 음, 음, 빠니까 맛있어. 어, 빨아야지 제맛이야. 합격. 한잔요, 친구들. 입가심 좀 하고. 아우, 시원하다. 자, 딥 치즈 치킨입니다. 굽네 딥 치즈 치킨과 함께하고 있어요. 탄산은 좀 안 먹는데 요즘에 잘. 아. 음, 탄산 아니에요. 음. 저스티, 저스티. 이 와중에 누군가요? 집밥 그립다. 초콜릿 백사십칠 개. 에스비디 스카이스터. 아유, 고맙습니다. 그대는 진정한 프로게이머. 아유, 진짜 뭐. 어우, 그냥 게임 진짜 잘하는 친구야. 음, 이렇게 아프리카 게임 좆도 재밌는, 재미없는 게임을 그냥 저렇게 그냥 백 개 모으려고 하면 진짜 초고수지. 네, 잘 쓸게요. 자, 계속해서 이렇게. 난 안 달아서 좋네. 음, 안 달아서 좋아. 시큼시큼하니야. 뭔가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워. 음, 그런 느낌. 아, 이 와중에 아이디가 어려워요! 네, 이분 뭐 외국인인가요? 명동 가면 볼 수 있는 그대 그녀들. 뭐 아이디가 이렇게 어렵대. 네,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아이디 뭐 쉽구만 뭘 어려워. 아. 맛있어. 어, 생각보다 나는 괜찮은데, 근데 베리베이크에다가 이 치즈가루를 한 거는 조금 약간 에바. 어, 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베이스는 별로예요. 아. 그냥 이거는 차라리 그냥 후라이드 치킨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가루만큼은 인정. 스노윙보다 훨씬 나아. 아, 이 맛에 깐난이 방송을 봐요? 아이디 어려움님, 고맙습니다. 닉네임 좀 바꿔요. 근데 작같으니까. 응. 아니, 비제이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살리려면 씨부라 개그치기 어렵게 생겼네. 어. 아이디 어려움님 고맙긴 한데 닉네임 좀 바꿔. 어. 뭐 오죽할 게 없으면 아이디가 어려워. 응. 방송이요? 거의 오 년 정도 됐어요. 어.
누가 뭐래도 막 누가 뭐 깐따 태물이라고 해도 계속 했습니다, 저는. 음. 이거 그거예요, 데리베이크. 그러니까 구운 거를 안에 구운 거를 이제 튀긴 건데 거기다 치즈가루는 이제 무슨 세 가지 치즈를 했대. 나 잘 모르겠어. 근데 약간 시큼한 맛이 나고 단맛보다는 좀 고소하고 시큼하고 좀 그래요. 네. 달긴 단데. 음. 만 칠천 원. 치킨 뭐 한 사발 해줬으면 좋겠어. 음. 형 피부관리 어떻게 하냐고? 너처럼 딸딸이 안 까고 씨부랄로만 그냥 빨리 자면 돼. 아. 맨날 토렌트에 바다에서 헤엄 안 치면 되는겨. 나도 그랬어. 고등학교 때는 피부 막 중간에 나고 그랬어. 솔직히 옷구닥이 짱이요? 모르겠네. 옷구닥 최근에 이제 생각이 안 나가지고 모르겠네. 아. 옷이요? 길거리 가다가도 꽂히는 거 있으면 사기도 하고요. 자주 가는 쇼핑몰도 있고 그래요. 예. 태민님 스폰이 끝나서. 형 몸무게 어떻게 관리하냐고? 오늘도 운동 많이 했어요. 운동밖에 없어요. 음, 딴 거 막 이렇게 요령 피울 게 없어. 사람 운동해야 돼. 나. 손까지 먹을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는 나쁘진 않아요. 네. 만 칠천 원 주고 먹을만 해요 하시는데, 스노윙보다는 치즈가 좀 더 고급스러운, 음, 계속해서 강조하는 스노윙하고 비교를 할게요. 치즐링하고 스노윙보다 고급스러운 치즈가루 좋아하는 사람들은 낼만한 것 같아요. 굽네는 여러분들 배달의 민족에서 할인을 상시로 많이 하니까 잘 찾아봐요. 저는 여러분들 시간 없어서 바로 시켰고. 아. 그리고 특이한 게 소스가 없습니다. 네. 다른 이제 체인점은, 다른 치킨집은 이제 치즈치킨 나오면 소스를 줬는데, 이 치킨은 소스가 없어요. 한마디로 가루로만 승부 보는. 음. 다리를 하나 더 먹겠습니다. 어우, 가루 오지게 떨어지네. 씨, 내 아까운 가루. 해자 가루. 가루가 이게 붙어있어야 맛있는 건데. 이렇게 해서 가루, 아유, 이렇게 그냥 떨, 떨궈야겠다. 이렇게 보여주는, 이렇게, 그래서.
깐따삐야님 인기가 진짜 많아졌어? 똑같아요. 늘 그냥 치킨 먹으면 애들 그냥 그래도 고맙게 시청자분들이 천명 찍어줘요. 음, 아까 안 먹을 때 들어와서 먹방 철새분들이 아직 안 들어온 거지. 아. 음, 재밌게 보고 있구만. 이제 좀 반 정도 나가고. 음. 아, 애들 먹방 철새들의 심리를 모르네. 음. 이렇게 한 번에. 유튜브 보니까요, 제 치킨 먹는 게 되게 신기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여러분들 요거 한 번에 먹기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그 물렁뼈 같이 그 뭐라고 하지? 오돌뼈? 그 부분을 이빨로 싹 잡아 빼면은 이렇게 쑥 하고 나와. 음, 이거 되게 신기하게 보시는 분 많더라고. 깔끔하게 먹는다고. 음, 다들 알죠? 음. 관절이라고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요. 예. 궁금해하는 친구들 많더라고. 깐따삐야가 그냥. 음. 이 와중에 골절은 씨부랄 새끼가 뭐, 너 뭐 보험금 탈 일 있냐, 뭐 골절 어디 뭐 뼈 나와가지고, 씨부랄 새끼가 무슨 골절이요. 별놈 다 봤네. 음. 자, 요 와중에 또 먹어봅니다. 이거는 뻑살 같아요. 예, 뻑살 같은데, 요것도 먹어볼게요. 네. 아우, 뻑뻑해. 맛은 뻑뻑하네. 아. 오늘은 장갑 끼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치즈가루가 마수에 묻으면 좀 안 될 것 같아요. 아. 말투가 차려서 재밌어요? 음. 아, 내가 게임을 못해. 나 뭐 겜방 하는 친구들 많은데, 저랑 씨발 하면 엘오엘 같은 편하고 스타크래프트 같은 편하고 막 이러면은 그 새끼는 호구야. 음, 나 먹여 살려야 돼, 막. 옛날에 뭐 전 게임 안 하니까 전국민 뭐 스타원은 했습니다. 아우, 막 나는 씨발 맨날 초반 러시로 털려. 그런 애들 있잖아. 뭐 예를 들어 이 대 이 하면 씨발 일 대 이 같은 존재. 어, 저 새끼는 그냥 호구야, 그냥. 옆에 있으면 씨발 overlord 좀 갖고 와 개새끼 하면 overlord도 개새끼 섬에서 막 빙빙 혼자 돌고 있고. 어, 테란한테 원래 지원해줘야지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막 저글링으로 막 농간당하고 있고 씨부랄로 막 럴커로 막. 아. 정신 나간 새끼. 음. 게임을 원치 못해요 제가. 그래서 그나마 했던 게임이 축구 게임인데, 아유 뭐 씨부랄 이거 연결도 하나도 모르겠어 뭔지. 음. 아, 있으면 민폐 같은 존재지. 음, 팀플레이 같은 거 하면은 아우 화딱지 나는 새끼들. 아.
지금 뜯고 있습니다, 친구들. 음. 아우, 뻑뻑해. 뻑뻑해서 이제 한 잔 먹고 포테이토 칩 이거 감귤맛 리뷰를 해드릴게요. 이것도 세븐일레븐의 피비 상품이에요. 어우, 뻑지러워. 음, 치킨은 여러분들 만 칠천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음료수를 한 잔 먹고 이제 두 번째 과자를 한번 포스팅을. 어. 자, 한 잔이요, 친구들. 한 잔이요, 한 잔이요. 시원하게 한 잔 먹어. 알맹이가 살아있구만. 어. 한 잔이요. 음. 아, 시원하다. 자, 감귤 포테이토 칩이라고 상큼한 감귤과 바삭한 감자칩의 만남. 칼로리가 삼백육십삼 칼로리, 육십삼 그램. 가격이 안 나와 있네요. 예, 이거는 제가 샀는데 얼마인지 모르겠어. 알아서 친구들이 한번 찾아보고 한번 또 먹어볼게요. 저번에 라임 포테토 칩이 우리한테 실망감을 줬는데 뜯어봅니다. 일단은 냄새부터. 아, 이거는, 이거, 지-, 이거는 진짜 씨부랄 과자에서 나올 냄새가 아닌데요. 또 여기 감자칩 과자에서. 어. 이 와중에 우리 지연님께서, 예, 못생긴 표정이 좋으세요? 어, 이런 거 막, 와, 이런 거? 예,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또 특이하신 분이에요. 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친구들. 어우, 싱그럽네, 싱그러워. 분말이 막 좀 이펙트하고 싱그러워. 색깔은 여러분들 뭐 똑같아요, 색깔은. 음, 먹어봅니다. 자, 맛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와중에 감귤 껍질 며칠 말려놓은 맛일 것 같아 하시는데, 어, 정답. 뭐지? 씨부라 왜 이렇게 허무하지? 왜 그 맛이에요? 예. 어떻게, 뭐 어떻게 알았어? 씨부라 뭐 드셨어요, 이거? 아, 작았네? 김 빠진 콜라 같은. 예. 이거 진짜 그 맛이야. 대신에 설탕을 좀 친 맛인데?
그 좀 더 내가 깐다식 표현으로 하자면은, 혹시 여기 보름달 빵 아세요? 보름달. 나는 보름달을 안다, 거수. 그 보름달 보면은 약간 안에 상큼하게 오렌지 맛 그 크림 들어있잖아요. 그 느낌 나네요. 어, 보름달하고 이제 그 크림하고 같이 이렇게 딱 씹었을 때 그, 그 느낌은 이거 똑같아요. 아. 그거 존나 싫어? 아, 진짜? 딸기예요, 그게? 몰라, 하여튼 그 맛 나는데? 옛날에 보름, 보름달인가? 아닌가? 보름달 아닌가? 되게 부드러운 빵인데. 그 맛 나는데요. 그 보름달 케이크. 음, 슈퍼에 파는 거. 근데 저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 그, 좀 작같아요. 제 입맛에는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감자칩은 짭짤하고 그게 최고인 것 같아. 한 번쯤은 사볼 만한데 작같다. 음, 별로다. 뭐 두 번은 못 먹겠어요. 그냥 맥주 안주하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여기다 감자칩 하나 놓고 이거 감귤 새끼 하나 놓으면은 환상이 좋아. 음, 맥주 안주.